반갑습니다. 오늘은 보조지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한 지 한 3달 넘어가는데 수십 개의 영상 중에서 단 한 번도 제가 보조지표에 대해서 중요도나 사용하라는 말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보조지표에 대해서 우리 입문 초보분들은 궁금해 하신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보조지표에 대해서는 제가 제 입장을 말씀드린다면 안타깝게도 저는 보조지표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것들이 있나, 그리고 각 보조지표마다 어떻게 활용을 하면 되나 알아보고 초보일 때는 또 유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차트 보는 눈이 많아지면 왜 보조지표가 무용한지도 알게 되실 겁니다. 보조지표라는 것은 말 그대로 보조지표입니다. 보조로 사용하는 겁니다. 보조지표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차트 왼쪽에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 이 버튼이 있습니다. 지금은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입니다. 여기 보시면 차트 형태가 있고 밑으로 기술적 지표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추세지표, CCI, DMI 여러가지 MACD 등이 있고, 변동성에도 여러가지가 있고, 모멘텀에도 많은 영어들이 보이죠. RSI 많이 쓰는 것들은 RSI, 스토케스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유명하고 그나마 많이 쓰는 스토케스틱 슬로우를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모멘텀 지표에서 stochastic slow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되고, 찾기 힘드시면 여기다가 stochastic을 검색을 하시면 스토케스틱 관련된 보조지표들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스토케스틱 fast와 slow가 있는데 slow가 조금 더 안정성이 높습니다. 스토케스틱 슬로우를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밑에 이렇게 스토케스틱 슬로우 보조지표가 설정이 되었습니다. 비교를 하기 위해서 조금 위로 올려 보겠습니다. 여기 설정을 했고요. 또 이거 옮기는 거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아래 위로. 자, stochastic slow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 20과 80을 두고 중간은 50입니다. 자, 50 아래로 이제 이 stochastic 라인이 내려가면 저평가, 비교적 저렴한 구간이라고 표시를 해주는 것이고, 50 위로는 조금 비싸지는 구간, 과매수 구간으로 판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 20 아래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선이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매우 싸다라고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80 이상은 빨간색이 표시되면서 매우 비싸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전에서는 파란색이 뜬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매우 과거에 비해서 매우 하락에 있다 하니 눌림목으로 보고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는 시기가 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되면 과거에 비해서 많이 올랐으니 팔 준비를 할 시기가 왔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실전에서 사용할 때는 50 아래로 내려온 이 스토케스틱슬로 라인 두 개가 하단 라인이 상단 라인을 교차, 골든 크로스가 났을 때 매수를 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저의 의견이 아니라 이 보조지표의 의견입니다. 자, 해서 골든 크로스가 난 시기로 보시면 이제 이때죠. 그리고 난 다음 상승이 나왔습니다. 반대로 이제 50 이상으로 올라갔다가 데드 크로스가 나면 이제 이 부분이고요. 여기가 이제 매도 구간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거 골든 크로스에서 매수하고 데드 크로스에서 매도하면 수익이 나고 정말 좋아 보이죠. 자, 하지만 이걸로 매수와 매도가 승률이 어마하게 나온다면, 적어도 80%, 90% 나온다면 뭐 이거 하나 가지고 다들 강남에 빌딩 하나씩 다 샀겠죠. 그죠? 이 보조지표라는 것은 지금 보시는 이 주가, 이 캔들 하나하나 이 주가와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거래량, 요것들이 차트의 기본으로 딱 나오는 것이죠. 이것을 한 번 더 걸러서 만들어 준 것이 보조지표입니다. 자, 삼성전자 오늘의 주가, 이 주가도 오늘 3시 30분에 끝나야 이 모습이 완성이 되죠. 거래량도 오늘이 끝나야 이 모양으로 끝나는 것이고, 이동평균선의 위치도 살짝 위에 살짝 아래 이것을 이동하는 것이 끝나고 결정이 됩니다. 이 주가와 거래량과 이동평균선도 오늘이 끝나고 결정되는 후행, 미래가 아닌 과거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근데 이 보조지표는 이 과거의 거래량과 주가를 한 번 더 정제해서 보여주는 것이 보조지표입니다. 그러니 신호가 늦고 휩소, 우리가 휩소라 합니다. 거짓, 속임수가 많이 일어납니다. 실제로는 여기서는 파란색이 뜨고 싼 구간이라 표시되고 난 다음 골든 크로스에 매수했다가 자, 이렇게 폭락도 나옵니다. 뭐 그 다음에는 또 골든 크로스로 상승이 나왔지만, 하지만 우리가 초보일 때는 차트 보는 게 익숙치 않고 지금 차트의 흐름과 위치가 잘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는 거 좋습니다. 좋지만 이 보조지표가 주가 돼서는 안 됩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은 이 주가 모양과 거래량과 이동평균선을 중심에 두시고 이 보조지표를 보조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파란 것이 떴으면 주가가 낮은 위치에 와 있구나, 여기까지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 제가 누누이 강조드렸던 지지와 저항, 이동평균선의 흐름, 이동평균선의 지지저항, 그리고 시황, 이런 것들을 접목해서 들어가시는 그 복합의 하나로서 사용하시는 것 정도로 시작을 해보시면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이 차트가 보이게 되면 이것이 필요가 없어집니다. 초보일수록 이 보조지표가 많고 고수일수록 보조지표가 거의 없습니다. 자, 저도 한두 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보조로 쓰기 때문에 가끔 쓴다는 것이죠. 이 스토케스틱 슬로에서 그나마 활용도가 높고 확률이 높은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divergence라고 합니다. divergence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주가와 보조지표가 역행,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이런 것입니다. 보조지표와 주가는 흐름을 비슷하게 가져갑니다. 주가가 상승할 때 상승을 그리고 하락할 때 하락을 그리고 상승할 때 상승, 하락할 때 하락, 이렇게 비슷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다른 흐름을 보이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지금 이 차트에서 보면 이 하락의 저점, 이 하락의 저점이죠. 그리고 상승이 났다 다시 저점을 찍었는데 그 다음 보조지표의 저점이 여기보다 위에 있습니다. 가격대는 비슷한데요. 그죠? 이렇게 불일치가 되는 현상, 이것이 바로 divergence라고 합니다. 그림을 그리면 여기 저점과 여기 저점을 이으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기는 지금 거의 일자 정도로 되는 것이고, 보조지표는 상승, 주가는 평행 또는 하락, 이렇게 다른 방향을 보일 때 조금 더 이 보조지표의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높아진 바닥을 보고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럴 때도 당연히 이동평균선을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죠? 20일 이동평균선, 이것과 함께 또 매매를 하시면 더욱더 확률을 높여볼 수가 있겠죠. 또 요런 예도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조지표에 스토케스틱 슬로우의 추세가 위로 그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 주가가 돌려가지고 20일을 돌파를 해주면 이렇게 상승을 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 요것이 바로 divergence라고 합니다. 이 divergence는 stochastic 뿐만 아니라 MACD, RSI라든지 다른 보조지표에도 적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보조지표에 대해서 안내를 또 드리고, 제가 보조지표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언제 또 다른 보조지표를 안내 드릴지 모르겠지만 오늘 처음 스토캐스틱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왜 stochastic을 골랐냐면, 그리고 우리가 차트 보는 게 너무 익숙치 않은 분들은 지금 이 차트 주가의 위치가 싼 곳인지 비싼 곳인지 이 정도는 바로 한 번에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빨간 윗부분에서 좀 사는 것을 방지를 하지 않을까 해서 이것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이제 보조지표를 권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초보분들이 참고로 좀 익숙해질 때까지 참고만, 보조만, 말 그대로 보조로만 이렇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제시만 드리고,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시황 카페도 올려드렸지만 우선 뭐 보조지표건 아니면 기법이건 지수를 이길 수는 없죠. 그래서 지수를 항상 보시고, 카페도 올려드렸지만 계속해서 중요하게 설명드렸던 746포인트는 넘어섰습니다. 확실하게 넘어섰고, 지금 보시는 것은 코스닥 일봉 차트고요. 5일선과 20일 모두 넘어서고 그 다음날 이틀 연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전고점 767포인트를 향해 가고 있는데 내일이나 모레 이번 주 내도로 하단 746포인트, 상단 767포인트를 보시고 그 이상 넘어가는지 또 이탈을 하는지에 따라서 대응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또 거기에 따라서 매일 시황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에. 그리고 오늘 코스피가 많이 상승이 오랜만에 시원하게 나왔습니다. 상단 2200포인트 보시고 하단 2150포인트 보시고 박스권을 그리면 박스권대로 대응을 하는 것이고, 이탈 또는 넘어선다 여기에 따라서 본인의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할지, 계좌 운용을 어떻게 할지 좀 전략적으로 치밀하게 계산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